굴입니다. 굴. 자, 우리 마산하고 우리 여기 예로부터 여기 경남 쪽에는 어 이제 바닷가를 많이 인접하고 있는 도시들이 많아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이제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통영에 있는 굴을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 통영에 있는 굴은 이제 굉장히 좋아서 품질이 좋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분 사람뿐만 아니라 일본에도 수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통영에 아는 지인이 계셔서 세상에 통영 이제 그 계절이 우리가 겨울철이잖아요. 겨울에 이 통영은, 통영의 굴은 이제 완전 바다의 우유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이 굴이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굴 요리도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깨끗이 소금물로 깨끗이 씻어서 그냥 초장에 찍어 드시는 거, 이런 것도 요리 방법이 되고요. 그리고 굴구이 아시죠? 굴구이, 그 굴 구워 드시는 거. 그리고 우리 이게 뭡니까? 굴전. 어 이제 계란물에 풀어서 이제 밀가루 같이 해서 굴전 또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 이제 이게 영양이 많아서 이제 우리 주부들한테는 이제 피부에 좋고, 그리고 우리 아빠한테는, 아빠들한테는 술안주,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는 또 소화가 잘 되니까 영양식으로도 좋고, 애들 또한 굉장히 이제 키가 크고, 그리고 애들이 이제 성장 발육에 좋은 게 굴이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 이제 이렇게 라이브 하는 이 시간에 제가 이 영상 이렇게 나가는 이 시간에만 제가 특가를 드릴 거예요. 어, 원래 일 킬로그램 삼만 원에 나가는 거를 제가 지금 오십 퍼센트 반뚝 잘랐습니다. 통영에 아는 지인과 함께 제가 이제 제 그분에게 부탁, 부탁, 부탁을 드려서 제가 이렇게 좀 그 가격을 좀 잘 맞춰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굉장히 행운하시고요. 지금 이 방송 보시면서 지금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이거 오 분 안에 끝납니다. 그래서 방송 시간이 오 분이라서 여러분들 보시고 지금 바로 지금 이제 굴 보시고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지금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어, 우리 민진이, 아, 예, 지금, 어, 일 킬로그램 다섯 박스나? 오, 세상에, 어우, 감사합니다. 자, 드셔보시고 진짜 맛있고 신선하다 싶으면 주변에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오 분 동안 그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굴 조금 더 사은품으로 더 얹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많이 마음껏 굴로 내가 배 한번 채워보자. 어, 이렇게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드셔보시고, 어, 지금 제가 지금 이거 읽다 보니까, 아, 아, 굴전 어떻게 하나요? 아, 그 댓글이 나왔습니다. 자, 굴전은 저도 요리를 그렇게 잘하지 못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조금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안주를 이제 굴전을 많이 먹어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 굴을 깨끗이 먼저 씻어서 굴전을 할 때는, 그 이제 그 계란, 그 노- 계란물 있죠. 계란 이렇게 잘 잘 풀어놓고 밀가루를 굴을 먼저 밀가루를 묻힌 후에 계란은 나중에 이제 묻혀서 이렇게 이제 그 약한 불, 그 중불이나 좀 약한 불, 센 불하면 불은 이렇게 그 우리가 이제 표질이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이렇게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이제 센 불이 아니라 고기가 아니니까. 그래서 참 중약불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살살 구워 드시, 구워서 바로 드시게 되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뭐 소금 간을 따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어, 호야님. 아, 굴전. 굴전굿. 어, 맞죠. 굴전굿이죠. 어, 지금 이게 보니까 지금 이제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돼, 안 돼서 그런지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에 참여해 주시고 지금 이게 주문이 지금 폭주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지인에게 솔직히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제 받을 수 있는 물량이 한계가 있어요. 지금 그분께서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즉 오십 분 정도 이렇게밖에 지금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정 상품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이거 보시고 하여튼 이렇게 조금 고민한 사이에 다른 누가 다 낚아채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주문해 주시고 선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굴을 이렇게 제가 그 우리가 이제 굴을 먹는 음식 이제 방법, 그리고 이제 굴이 진짜 영양가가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굴을 좀 드셔보시고 진짜 이게 맛있고 신선하면 주변 입소문을 좀 많이 좀 내주시고, 지금 방송 시간에는 오십 퍼센트 작은 가격이지만 그러니까 삼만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이 영상이 끄시고 나면은 바로 삼만 원은 어떻게 할까요? 삼만 원 할까요? 삼만 원 올라갑니까? 아, 진짜요? 이만 원? 이만 원 해줍니까? 네네. 방송 시간이 끝나면 이만 원을 해주시겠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어쨌든 이 방송 오 분밖에 안 돼서 아쉽긴 하지만 보시고 하여튼 또 이렇게 나중에 더 사셔야 되겠다는 분들은 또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똑손, 자, 여기서 물러가고요. 우리 똑띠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안녕.